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뉴스장터입니다. 오늘 뉴스장터가 지금 화면에 보이는 대세가수 임영웅 씨와 관련해서 정말 반가운 소식 하나 전해드리도록 하겠는데, 방금 들어온 따끈따끈한 소식입니다. 임영웅이 유튜브 생방송을 한다는 소식인데요. 저기 보이시죠? 라이브, 유튜브 라이브 오는 11월 19일 토요일 오후 7시 영웅이랑 같이 놀 사람, 이런 사진과 글을 공식 인스타그램에 올려서 지금 팬들을 흥분시키고 있어요. 아, 이렇습니다. 이 내용이 뭐냐면요, 신곡 폴라로이드 발매 맞이 기념 유튜브 생방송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어요. 자, 보도록 할게요. 이렇습니다. 유튜브 라이브 일시는 11월 19일 토요일 오후 7시 영웅이랑 같이 놀 사람, 이런 사진과 글을 올렸는데요. 자, 공식 인스타그램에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습니다. 이렇게 사진과 글을 올렸는데요. 벌써 댓글이 600개 넘게 올라와 있고요. 그리고 좋아요가 2500개가 넘었습니다. 자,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내용입니다. 영웅이랑 같이 놀 사람, 이렇게 글을 쓰고 있고요. 아티스트 임영웅 더블 싱글 폴라로이드 발매 맞이 유튜브 라이브 안내. 오는 19일 토요일 오후 7시 유튜브 채널 임영웅에서 만나요. 이렇게 글과 사진을 올렸는데요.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진을 올렸는데 댓글이 난리예요. 자, 이렇게 임영웅이랑 같이 놀 사람, 이렇게 이야기를 하니까 저요 저, 나요 나, 뭐 이렇게, 자, 센스 있게 댓글을 다신 분들이 많아요. 대박이다. 소속사가 일 잘한다. 자, 이날만을 기다렸다라고 하는 이런 댓글도 있고요. 네, 저요. 같이 놀 사람 저요. <laughs> 너무너무 좋아합니다. 여기 여기요. 영웅이랑 같이 놀 사람 저요 저요 라고 이렇게 대답을 하는 센스를 보이고 있습니다. 임영웅 토요일에 같이 놀자. 바쁜데 생각 좀 해볼까? 내 가수 빛나는 내일을 응원합니다. 라는 댓글도 있습니다. 같이 놀 사람 여기 있어요. 저요 저요 라고 이렇게 대답을 하고 있고요. 야, 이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토요일이 될 것 같다. 7시에 만나요 라고 이런 댓글도 쓰고 있습니다. 저요 딱 기다릴게요. 영웅이랑 같이 놀 사람 바로 나다, 이런 얘기예요. 와우, 히어로 사랑합니다. 자, 이렇고요. 토요일 약속 싹 취소하고 대기할게요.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회사 바빠서 그날 하루 딱 쉬는데 나도 같이 놀 거예요 라는 이런 댓글도 있습니다.
자, 이렇습니다. <laughs> 댓글이 뜨거워요, 뜨거워. 저도 손 들었어요. 기다리고 있을게요. 이렇습니다. 자, 추가로 좀 더 볼까요? 자, 이렇습니다. 저요, 저요. 이렇게 댓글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자, 약속이 없는 걸로 당연 같이 놀아야지 뭐 이런 내용도 있고요. 드디어 기다리고 기다리던 자, 라이브 방송이 이렇게 찾아오고 있다. 이런 댓글도 있습니다. 댓글이 뜨겁습니다. 자, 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임영웅은 그동안에요, 생일을 맞이해서 두 번의 라이브, 유튜브 라이브 방송을 했었어요. 이게 2020년 6월 16일 생일 때 했던 첫 번째 유튜브 라이브예요. 자, 이렇고요. 그리고 요게 두 번째 생일, 2022년 6월 16일에 이렇게 생일 맞이, 자, 이렇게 유튜브 생방송을 한 적도 있고요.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크리스마스를 맞이해서 유튜브 생방송을 한 적도 있어요. 자, 보도록 할게요. 이때만 해도 두 번째 생방송에서 자, 이렇게 조회수가 이게 100만 회가 됐네요. 엄청나네요. 실시간으로 한 7만 명 정도 접속자가 있었거든요. 자, 보도록 할까요? 이렇습니다. 이렇게 임영웅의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생방송이 엄청나게 인기를 끌었는데 이렇습니다. 여기 보이시죠? 자, 이렇습니다. 77,072명이 실시간으로 접속한 적이 있습니다. 임영웅의 크리스마스 라이브 부분에서. 대단합니다. 동시간에 이렇게 7만 명 정도가 이렇게 생방송에 붙는 것은 엄청난 조회수, 접속자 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임영웅이 이렇게 신곡을 발표하고, 자, 이렇습니다. 팬들과 소통을 하기 위해서 이번 주 토요일입니다. 11월 19일 토요일 오후 7시에 임영웅의 유튜브 채널을 통해서 이렇게 생방송을 함에 따라서 많은 팬 여러분들이 그동안에 공식적인 활동을 자제하고 있기 때문에 직접 만나지 못했는데 이렇게 오래간만에 다음 주에는요, 26일에는 MMA의 스페셜 무대가 있지 않습니까? 이 시상식에서 이 시상식을 앞두고 또 앵콜 공연을 앞두고 이렇게 임영웅이 직접 팬들과 만나서 소통하는 생방송을 이렇게 예고를 하고 있어서 지금 팬들이 엄청나게 기대감을 갖고 흥분하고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정말 기대가 되는 생방송이다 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뉴스장터는 지금 방금 들어온 따끈따끈한 소식, 임영웅이 이렇게 신곡 맞이 신곡을 발매하는 기념으로 오는 토요일 19일 오후 7시에 유튜브에서 생방송을 하기로 공식 인스타그램에 이렇게 사진과 글을 올렸다는 소식을 정리해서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오늘 뉴스장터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